요즘에 뭐 학폭이라든지 상대를 굉장히 소외시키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사회에 만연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학생들을 처벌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에 경각심을 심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은 처벌이잖아요. 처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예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선진국에서는 공교육 안에 굉장히 일관적이고 체계적으로 공감에 대한 여러 교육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현재 현실에서는 상당히 부족하고 단발성 교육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공감이라든지 지지적인 관계들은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배우는 몫도 엄청나게 큽니다. 아직 학생들은 인격적으로 다 성숙하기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초등학교일수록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러한 정서지능이라든지 조망수용을 기르는 능력이라든지 지지적인 관계를 만들어내는 예방적인 교육들이 많이 들어간다면 매우 우리 사회에 바람직한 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대가 나에게 적의를 갖는다라는 것, 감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질투심과 시기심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의도적으로 상대하고 내가 적을 막 사고 이런 게 아니라 미묘하게 질투와 시기심이 지금 형성될 수도 있다는 거죠. 질투와 시기심 중에 뭐가 더 심각할 것 같으세요? 시기심이에요, 사실은. 질투는 어떤 거냐면 내가 명품 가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상대가 이 명품 가방을 질투해요. 그러면 주면 됩니다. 그럼 끝납니다. 질투하는 그런 관계 속에 있다면 그 질투심을 불어일으키게 하는 그 대상을 조금은 경감시켜주고 그것을 제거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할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측면에서 시기심이 있다. 이건 좀 말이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시기심은 내가 명품 가방이 있어서요, 줬어요. 시기심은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정신분석학적으로 시기심은 언제까지 발동을 하냐면 그 사람이 파괴될 때까지 멈추지 않는 속성을 가집니다. 그리고요, 이 시기심과 질투는 가까운 관계에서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소위 적이 된다라는 얘기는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 적이 된다는 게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 적이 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어, 저 사람하고는 내가 좀 뭔가 저 사람 좀 적의가 있을 것 같아. 어, 저 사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하시면 처음부터 가까운 관계를 맺지 않는 게 매우 바람직하겠죠. 그리고요, 내가 이미 매우 가까웠는데 그 사람과 질투심과 시기심을 불러일으키거나 굉장히 적의를 갖게 하는 관계가 있다면 가능하다면 풀 수 있는 장을 통해서 풀어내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적은 좋지 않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에서요, 배신은 대부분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난다는 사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타당하다라는 게 옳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행동이 옳다는 행동이 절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화가 나가지고 물건을 집어 던졌어요. 그거는 뭐 단순히 심리적인 어떤 상담의 주제가 아니라 법률적인 폭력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분들은 지금 법률에 어떤 뭔가 위배가 돼서 지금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일환으로 이제 상담에 왔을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타당하라는 건 그 자체 행동 자체를 옳다고 해주는 것이 아니라 화라고 하는 감정 있죠. 짜증이라는 감정 있죠. 그 감정 자체는 타당화해 주는 겁니다. 만약에 아이가 있어요. 첫째 아이가 둘째 아이를 때린 거예요. 엄마가 닭달같이 막 달려 들어가서 야, 너 그렇게 하면 되겠어? 안 되지. 동생 때리지 말랬지. 엄마가 뭐라고 그랬어? 너 사람 때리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 네 깡패야? 막 이렇게 표현하기 시작하면 아이가 아우, 다음부터 절대 안 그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이가 이제 화를 내요. 내 걸 뺏어가잖아. 저번에도 뺏어갔어. 난리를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뭐라고 하시는 게 중요하냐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들어보는 거예요. 첫째 아이가 막 얘기하기 시작해요. 아, 속상할 만 했겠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얘기하다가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합니다. 내가 저번에도 엄마 안 볼 때 얘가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엄마. 내 거 다 뺏어간다고 엄마. 막 하면서 막 얘기하면서 억울해서 뭔가를 얘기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 얘기 한마디 하는 거예요. 현서야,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가 정말 속상할 만 했겠다 라고 일단은 타당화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수용해 준 다음에 그 다음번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다정함 속에서 단호함이 나오는 겁니다. 화나는 건 충분히 엄마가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그 행동을, 동생을 때리는 행동은 적절치 않아 라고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너무 세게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그것은 옳은 행동이 아니야 라고만 얘기해줘도 다정함 속에서 단호함이 들어갈 때 아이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그 말이 전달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